직원들이 원하는 학습 주제나 여가 선용을 위한 교육활동을 자유롭게 조직하고 시행하는 학습조. 현재 한국철도에는 31개 학습조가 등록되어 있는데요. 예산 지원과 학점을 부여해주기도 합니다. 예산 지원을 위한 학습조는 직무 연관성 및 업무 기여도를 평가하여 선정하는데요. 학습조가 정착되면서 한국철도는 소통이 더욱 활발해지고 있고요. 문제가 발생할 경우 신속하게 해결 방법을 모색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집합교육과 사이버 교육으로 얻기 어려운 실무 지식을 자율학습을 통해 습득함으로써 직원들의 학습 성취감도 높아지고 있고요. 한국철도 직원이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하는 학점도 부여하고 있어서 보다 자유로운 학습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지난해 활동이 두드러진 한 학습조가 최우수로 선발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조일까요? 2020년 최우수 학습조는 08-32C 유압제어. 08-32C 유압제어 학습조는 총 11명인데요. 인재개발원 교수와 현장 전문가, 최근 입사한 직원 등 다양한 멤버로 구성된 조입니다. 신규 도입된 장비 MTT 08-32C의 유압제어 부분에 대해 분야별 전문가와 최근 입사 직원이 함께 학습하고 그 결과를 정리해 공유하며 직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결성된 학습조죠.
최우수 학습조는 학습 모임 횟수 및 시간이 일정 이상으로 성실했으며 학습조 구성원들의 참여율이 꽤 높은 편이었습니다. 또한 결과 보고서를 통해서는 어떤 학습을 하여 어떤 결과를 도출했는지 보다 자세하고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었기 때문에 운영위원회에서 보다 좋은 반응을 얻어서 최우수 학습조로 선정되었습니다.
저희가 일을 할 때 단순 일 처리에 급급해서 또 동작 원리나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작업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실수를 하거나 재작업하거나 이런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번 학습 활동을 통해서 그런 동작 원리나 흐름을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나이 차이가 막내랑 교수 선배님들이랑 하면 20살까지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아무래도 선배님들 워낙 잘 아시고 나이도 좀 있으시고 하니까 제 의견을 말하거나 이렇게 제가 좀 모른다고 할 때 좀 부끄럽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선배님들이나 교수님이 항상 부담 가지지 말라 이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항상 먼저 가르쳐 주셔서 정말 편하게 학습조 활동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08-32C 유압제어 학습조의 리더는 홍영선 교수인데요. 코로나19로 인해 학습조 활동에 제약이 있었지만 뭔가를 함께하면서 친해지고 서로 즐거움을 나누면 지식은 저절로 따라오게 된다는 마인드로 자율적 학습 분위기를 잘 조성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중간에 또 코로나가 좀 심해지면서 그것들이 밀려지고 그래서 계속 학습조를 할 수 있는지조차도 좀 약간 의아했던 날들이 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그냥 먼저 교수님이 준비해 주신 자료들로 혼자서 공부했고 그냥 위에서 학습조를 한다고 할 때 그냥 그에 맞춰서 준비하다 보니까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의견 대립보다는 각 조에서 맡은 업무가 다르기 때문에 의견을 수렴하고 배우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수님과 선배님들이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0832C 장비뿐만 아니라 각 조의 업무나 어려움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개별 학습이 불가피했던 상황. 조원들은 스스로 학습을 하면서 동영상 콘텐츠 등을 활용해 꾸준하게 학습했습니다. 그렇다면 지난해 08-32C 유압제어조에서는 어떤 방향으로 학습조 운영을 했을까요?
전기 제어 부분에서는 유압 장치 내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유압 분야에 대한 그 작업을 하는 직원분들은 유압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그리고 전기전자 제어 부분을 담당하시는 분들은 그 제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타 분야에 대해서 학습을 하면서 서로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나서 본학습에 통해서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리뷰를 받고, 그러면서 같이 기술력을 높여가는 그런 학습을 하게 됐습니다.
한국철도는 올해에도 학습조 운영을 활발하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식 공유가 하나의 우수학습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철도 전체에 공유될 수 있는 방안을 모색 중이죠.